안녕하세요. 미들에이지입니다. 우리 모두 시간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몸의 변화를 겪습니다. 중년이라는 단어가 조금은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스타일리시함을 포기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기에는 우리 자신을 더욱 아름답게 표현하기 위한 새로운 기회일 수 있습니다. 화이트와 블랙, 이 두 가지 컬러는 패션의 기본이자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두 가지 컬러입니다. 이들을 우아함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절대적인 역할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두 가지 컬러를 어떻게 활용하면 중년 여성들이 더 젊고 날씬하게 보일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패턴이나 무늬의 조화, 그리고 몸매의 장점을 부각시키는 스타일링 팁에 대해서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몸매의 개성과 장점을 최대한 살려서 우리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영상을 통해 중년 여성분들이 패션을 즐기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이트와 블랙, 이 두 가지 컬러는 패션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들은 모든 색상과 잘 어울리는 만능 컬러로 어떤 코디에도 실패하지 않습니다. 화이트, 즉 흰색은 깨끗함과 청아함을 상징합니다. 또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해주죠. 예를 들어 화이트 코트나 니트는 겨울철에 우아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화이트 팬츠나 스커트는 상의의 색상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아이템과 매치할 수 있어 코디의 폭을 넓혀줍니다. 반면 블랙, 즉 검은색은 날씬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해줍니다. 블랙은 몸매를 날씬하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어 단색으로 입거나 상하의를 블랙으로 통일하는 것만으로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블랙 드레스나 블랙 코트는 겨울철에 특히 많이 활용되며 블랙 터틀넥 니트와 같은 아이템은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컬러를 기본으로 삼아 다양한 스타일의 옷과 액세서리를 매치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화이트 셔츠에 블랙 팬츠를 매치하고 이에 블랙 앵클 부츠나 블랙 벨트를 추가한다면 단순하지만 세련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이트와 블랙의 조합은 언제나 실패하지 않는 패션의 황금률이니 잊지 말아주세요. 패턴과 무늬는 패션 스타일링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요소입니다.
이들은 옷의 재미와 다양성을 더해주며 동시에 우리의 몸매를 어떻게 보이게 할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작은 패턴, 예를 들어 미니멀한 도트나 작은 꽃무늬는 옷에 세련된 느낌을 더해주며 몸매를 보다 날씬하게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이런 작은 패턴의 옷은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하는 데 효과적이죠. 반대로 큰 패턴은 눈에 띄는 반면 옷을 입은 사람의 몸집을 크게 보이게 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큰 패턴도 잘 활용하면 독특하고 개성 있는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큰 체크무늬의 코트는 겨울철에 빈티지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수직 라인의 패턴은 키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수직 라인이 들어간 스트라이프 셔츠나 팬츠는 키를 한층 더 커 보이게 하고 몸매를 슬림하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처럼 패턴과 무늬를 활용하여 자신의 몸매와 키를 보완하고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체형과 가장 잘 어울리는 패턴과 무늬를 찾아보세요. 그렇다면 패턴과 무늬 하나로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몸매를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스타일링 팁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자신의 장점을 강조하는 옷차림은 자신감을 더해주고 더욱 돋보이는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게 해줍니다. 허리라인을 강조하는 것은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벨트는 이를 위한 가장 좋은 도구입니다. 허리에 벨트를 착용하면 허리 라인이 강조되어 몸매가 더욱 날씬해 보입니다. 특히 넓은 벨트는 허리를 더욱 잘록하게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또한 하이 웨이스트 팬츠나 스커트 역시 허리 라인을 높아 보이게 해 날씬한 효과를 줍니다. 스커트의 길이 선택도 아주 중요한 팁입니다. 스커트 길이는 무릎과 발목 사이인 미디 길이가 가장 날씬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디 길이의 스커트는 하체 라인을 더욱 부드럽게 감싸주어 우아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따라서 자신의 몸매 장점을 강조하고 싶다면 허리 라인을 강조하는 아이템을 활용해보시고 스커트 선택 시에는 미디 길이를 고려해보세요. 이렇게 자신의 장점을 알고 이를 강조하는 스타일링은 자신감을 더해주며 더욱 매력적인 룩을 완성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중년 여성분들의 체형과 스타일에 알맞은 아이템 선택은 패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중년 여성들이 패션을 통해 자신감을 얻고 스타일리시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본인만의 스타일을 찾아내고 본인의 몸매에 맞는 옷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패션은 나이가 아닌 자신감을 드러내는 수단이니 자신만의 멋진 스타일을 찾아보세요.